안녕하세요. 좋은차티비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좋은차티비에서는 가성비 좋은 금액으로 가격을 명시하고 폭리마진 없이 투명하고 정직하게 판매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인데요. 이 차량은 삼 점 오 터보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신차 보증도 남아있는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등록한 교환 부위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거기에 칠만 킬로미터뿐이 주행을 안 한 차량이라서 더욱더 편안하게 믿고 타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어, 외장 색상은 골드코스트 실버고요. 실내는 어스 브라운으로 정말 이쁘면서 희소성 높은 정말 이쁜 차량으로 준비했으니까 빨리 만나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 차량 추가 옵션 표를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시그니처 셀렉션 원을 비롯한 전자식 사륜, 그리고 빌트인 캠과 보조 배터리, 거기에 popular 패키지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어, 이 점 오에서 삼 점 오로 추가되면서 전자 서스펜션은 물론이고 이십 인치 휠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 깨끗하고 좋은 차량이니까요. 자신있게 추천드리겠습니다. 만나보러 가시죠. 네, 제네시스 GV80 차량입니다. 삼 점 오 터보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보이지 않는 엔진룸까지 깨끗이 관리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차량 상태가 무지무지 좋아서 타 차량과 비교를 거부할 정도로 정말 좋습니다. 네, 이 차량 full 엘이디 라이트 장착되어 있고요. 광택이면 광택, 유리막 코팅이면 유리막 코팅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깨끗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앞에 쪽 보시면 제네시스 마크 있고요. 네, 본닛 한번 더 보여드릴 텐데요. 돌 튀는 적까지 보이지 않습니다. 진짜 깨끗해요. 그리고 밑에 쪽에는 전방 카메라와 함께 맨 밑에 쪽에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인 레이더 센서판 장착되어 있고요. 차량 번호는 이삼구 수의 사팔일팔 번, 차량 번호 사팔일팔 번 메모해 두셨다가 연락 주시면 더욱더 빠르고 자세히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이 차량은 용도 이력조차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반짝반짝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십 인치 다이아몬드 커팅에 장착되어 있고 전자 서스펜션까지 장착되어 있는 멋진 차량입니다. 승차감도 좋고요. 그리고 옆쪽에서 보셔도 문콕조차 찾아보기 힘들 정도의 차량 관리 상태 보실 수 있고요. 뒤쪽 한번 보시겠습니다. 뒤쪽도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전자식 사륜까지 추가 장착되어 있는 안전한 차량이고요.
전동 트렁크 당연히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트렁크 속 안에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 역시 뒤에 이 열을 이렇게 전동으로 자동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어, 이렇게 쭉 펴놓으시고 차박이나 캠핑을 하셔도 정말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누르시면 원위치가 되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역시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일 시 백 퍼센트 환불 약속드리고요. 관인계약서에 법적 보증 친필로 서명해드리겠습니다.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실내도 한번 만나보실 텐데요. 실내는 이렇게 earth brown 색상입니다. 어, 케이나인의 새들 브라운과 비슷한 색상인데요. 정말 이쁘면서도 깨끗한 차량입니다. 밑에 쪽에는 이렇게 전동 시트까지, 뒷좌석도 전동 시트가 장착되어 있고요. 네, 안쪽도 굉장히 넓습니다. 천정에는 이렇게 파우더 거울까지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양쪽에 열선 시트는 물론이고 통풍 시트까지 모두 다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열 송풍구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문 쪽에 보시면 이중접합 차음 유리와 함께 이렇게 프라이빗 프라이버시 전동 커튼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팔걸이, 네, 밑에 쪽에는 ambient light까지 나오고 있고요. 깨끗하고 선명한 차량입니다. 제가 안쪽을 들어가서 한번 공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뭐 헤드 이렇게 머리 공간도 굉장히 넓고요. 앞에 무릎 legroom, legroom 공간까지 넓습니다. 그리고 오 인승의 시트이기 때문에 온가족 모두 다 편안하게 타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어, 버튼 작동도 한 손으로 모두 다 이루어지기 때문에 더욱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팔걸이를 내리시고 이 안쪽에 컵홀더가 있어서 어, 음료 같은 것들도 어, 이렇게 딱 넣어 놓고선 이제 지금 같은 더운 날에는 음료도 마시면서 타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거기에 승차감도 좋은 차량이고요. 시트까지 전동으로 뭐 뒤쪽으로도 이렇게 조정이 되니까 네, 거의 눕다시피 진짜 안마의자에 앉아 있는 듯한 그런 편안한 느낌입니다. 네, 그리고 이 차량 앞쪽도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앞쪽 넘어왔습니다. 앞쪽도 이중접합 차음유리고요. 방음에 뛰어나고 사고 나셨을 때도 안전성 또한 더욱 뛰어납니다. 팔걸이 쪽 ambient light까지 선명하고 팔걸이 깨끗합니다. 그리고 안쪽에 대시보드도 깨끗하고요. 밑에 쪽 ambient light 선명히 나오고 있고요. 시트 상태까지 정말 멋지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고요. 가니쉬의 제네시스 마크까지 써 있네요. 유리막 코팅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차량 키도 세 개가 모두 다 있습니다. 엔에프씨 카드키와 함께 스마트키 두 개까지 있고요. 어, 거기에 이 차량은 자동 주차와 출차를 가능케 하는 자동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장착되어 있는 옵션 좋은 차량입니다. 안쪽 운전석 넘어가 볼게요. 네, 운전석도 이중접합 차음유리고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팔걸이도 깨끗한 차량이고요. ambient light까지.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엔진 스탑 기능이 있어서 연비 향상에 도움을 주고요. 차선 이탈 기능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역시 보험료 최대 칠 퍼센트까지 자동 할인 혜택 가능합니다. 거기에 전동 트렁크나 전자 파킹, 그리고 핸들 조향 장치와 paddle shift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이렇게 핸들도 보시면 정말 이쁜데요. 제네시스 마크를 선두로 두고 왼쪽에는 블루투스 기능, 오른쪽에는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이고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한번 만나보셔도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전동 시트 마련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쪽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안쪽에는 스타트 버튼을 비롯한 에이치유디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내비와 연동이 돼서 앞에만 봐도 편안하고 안전한 운전이 가능합니다. 네, 거기에 밑에 쪽에는 전자식 계기판 장착되어 있고요. 사이드 view 카메라까지 모두 완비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계기판까지 이렇게 변화할 수가 있는데요. 어, 컴포트 모드, 에코 모드, 스포츠 모드, 커스텀 모드 이렇게 네 가지 모드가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 편의에 따라서 편안하게 탑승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킬로수는 칠만 사백삼십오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으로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옆쪽에는 십사 점 오 인치 대화면 내비이고요. 이렇게 이분할돼서도 나오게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터치 모드 다 가능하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보시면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 선명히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누르시면 쓰리디 around view가 장착되어 있어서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각지대가 없습니다. 네, 편안하게 안전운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는 이렇게, 어, dual full auto 에어컨과 dual full auto 히터 마련되어 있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모두 다 있습니다. 양쪽 다 장착되어 있고요. 시원한 여름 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렇게 공기청정 모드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밑에 쪽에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과 유에스비 단자 두 개도 마련되어 있고요. 또 디아이에스가 있어서 내비를 터치뿐만 아니라 디아이에스로 조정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오토 홀드 기능과 함께 요 밑에 쪽에는 전자식 기어봉인데요. 이렇게 다이얼로 돌리는 전자식 기어봉입니다. 주차 모드는 꼭 누르셔야 가능합니다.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장착도 있고요. 어, 뒤쪽에 있는 양쪽에 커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양쪽 커튼 다 뒤쪽에서도 조정이 가능하지만 앞쪽에서도 편안하게 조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 앞쪽에 빌트인 캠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빌트인 캠을 켜고 끄고 하는 버튼까지 있고요. 어, 그리고 하이패스 카드 끼우는 곳과 함께 블루링크와 에스오에스 기능까지 가능합니다. 블루링크 기능은 차량의 시동과 공조장치까지 핸드폰 어플로 원격 조정 모두 다 되니까요. 편안하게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어스 브라운의 내장을 가지고 있고 골드코스트 실버의 외장을 가지고 있는 멋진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 사천만 원 후반대로 준비했는데요. 시세는 오천만 원 이상 하니까 빨리 선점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티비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서 깨끗하고 멋진 차량 만나보실 수 있도록 출고하실 때도 출고 정비 꼼꼼히 해서 엔진 오일과 항균 필터 무료로 교환해 드리니까요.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차량 역시 제가 직접 매입 잡은 차량, 진짜 차주인 차량이고요. 어, 이 차량 저희 가족이 직접 탄다는 마음으로 성능 점검을 비롯한 정비와 함께 세차와 실내 클리닝, 거기에 광택 작업과 유리막 코팅까지 모두 마친 차량, 깨끗한 차량 준비했으니까 빨리 만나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제네시스 GV80 차량이고요. 삼 점 오 터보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등록한 교환 부위 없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칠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라 신차 보증도 아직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어, 신차 보증 남아있는 칠만 킬로미터 차량 중에서 전국 최초의 저가로 준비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파퓰러 패키지를 비롯한 시그니처 셀렉션과 함께 빌트인 캠과 전자식 사륜, 그리고 전자 서스펜션과 함께 이십 인치 휠까지 모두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으니까 편안하게 만나보시기 바라고요. 어, 외장은 골드코스트 실버로 정말 은은하면서 고급스럽고 이쁘기까지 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실내는 어스 브라운으로, 어, 이쁘면서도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으니까 빨리 만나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사천팔백구십만 원이라는 전국 최저가로 준비를 했고요. 보통 시세가 오천만 원 이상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했으니까 빨리 만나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더욱더 빠르고 자세히 상담 도와드릴 것을 약속드리고요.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행복하고 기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내일 또 찾아뵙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